아, 아이, 씨발, 뭐야. 아, 아니, 여러분, 그게 아니고, 와, 지금 끔찍하다, 진짜로. 와, 내가 지금 봉인을 왜 풀고 지금 축대기를 왜 샀지? 날린 게 육십오 장이야. 현금 육십오만 원 날렸어. 아, 육백오십만 원 날린 것도 아닌데 내가 지금 왜 잠시나마 이거를 왜 러쉬하려고 왜 했지 내가 지금? 나 지금 뻥 까고 지금 손에 손에 땀 질질 나 지금. 지금 엄청 긴장했어. 아, 비응신 헛소리 하지 말고 나가 이 새끼야. 뭔 낚시야 낚시는 씨. 아, 괜히 또 설계치지 마세요. 씨. 니네가 그래봤자 안 질러요. 설계치지 마시라고요. 이거 화면이 왜 이렇게 나와 아까부터. 잠깐만. 아, 이거 왜 이래. 쫄보다 뭐다 얘기하지 마세요. 안 통하니까. 잠시만요. 어, 이거 왜 이러지? 어. 아. 오케이, 완료. 아, 참, 진짜, 씨. 아, 멘탈 나가네요. 아. 하, 그 전에 내가 또 삼천만, 사천만, 거의 한 백만 원 날린 거네. 와, 진짜 나 저번에 삼십, 아, oh my god! Goddamn! 이러지 마! 왜 정신 차려! 이 병신 같은 놈아, 불도그, 너 왜 그래? 정신 차려. 이거 날리면 다시 살 돈 없잖아, 지금. 안 돼. 정신 차려. 오이, 오이. 정신 차리자. 그러지 말자.
뭘 어그로 방송이에요. 방제도 안 바꿨어요. 방제도 안 바꿨다고요. 그대로라고요. 방제. 보실래요? 바꿀래다가 안 바꿨다고요. 방제 바꿨으면 내가 질렀지. 방제 그대로라고. 방제 그대로잖아. 집행 러쉬한다고 내가 썼어 여기다가? 그대로 아니야 그대로. 바뀌, 바꾸기 뭘 바꿔 내가. 그렇게 집행관 러쉬하는 거 보고 싶습니까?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? 못할 것 같아요? 그렇게 보고 싶어?
지르면 지를 수 있다고. 한 자루 더 살게요.